안녕하세요, 개똥입니다. 오늘은 현재 대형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틱톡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일상의 유용한 제품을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밀대걸레입니다. 걸레를 탈부착 형식으로 간단히 설치할 수 있으며 길이는 이십칠에서 사십오 센티미터로 한 번에 넓은 면적을 닦아낼 수 있습니다. 모래 혹은 액체도 잘 밀어내고 닦아내며 걸레 자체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유연한 회전으로 좁은 공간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고 쉽게 분리되지 않는 튼튼한 구조입니다. 본체에 부착된 스크래퍼를 통해 가볍게 밀고 당겨주면 걸레 청소도 끝이 납니다. 마지막으로 좁은 틈새에 놓으면 귀찮은 청소도 끝이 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유리 커터칼입니다. 일반적으로 유리를 자르거나 재련하려면 공업수나 전문업체 혹은 여러 장비가 있어야 하는데요. 이 제품은 그런 번거로움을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. 전용 오일을 뿌린 후 쓱 그어준 후 핸들을 돌려 압착해줍니다. 휴대가 간편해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유리의 종류, 자르는 방향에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대형 매체인 틱톡에서 한 번쯤은 봤을 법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